안녕하세요. 캔디 할머니예요. 우리 친구들의 방은 깨끗한가요? 아니면 조금 지저분한가요? 오늘은 캔디 할머니가 정리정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오늘도 예린이는 신나게 블럭 쌓기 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쓰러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제법 높게 쌓았던 블럭탑이 무너져 블럭들이 방 구석구석으로 흩어졌어요. 예린이는 블럭들을 다시 찾아보려고 했지만 방에는 이미 너무 많은 장난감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어떻게 할지 고민하던 예린이는 블럭들을 그대로 두고 이번엔 인형들과 병원놀이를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하지만 정리되어 있지 않은 방에서 내가 원하는 장난감을 찾기는 너무 어려웠답니다. 예린이는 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로 했어요. 엄마, 곰순이 인형이랑 병원놀이 하고 싶은데 다 못 찾겠어요. 엄마는 다정하게 예린이 손을 잡고 함께 방으로 가보았어요. 지저분한 예린이 방을 보자 엄마가 말했어요. 예린아, 엄마랑 먼저 정리놀이 해볼까? 예린이는 빨간색, 엄마는 노란색 장난감을 모아보면 어떨까? 내가 노란색 할래요. 그래, 그럼 예린이가 노란색 장난감 다 모아봐. 예린이는 신나서 노란색 장난감을 찾아서 노란색 바구니에 넣기 시작했어요. 노란색 장난감을 다 찾은 예린이는 엄마, 이번엔 내가 네모 블럭, 엄마는 동그라미 블럭을 찾으면 어때요? 우와, 그거 좋다. 자, 그럼 시작! 점점 예린이 방은 깨끗이 정리되어 갔어요. 네모 블럭을 모으던 예린이가 갑자기 들뜬 목소리로 외쳤어요. 엄마, 곰순이 인형이 여기 있었어요. 그리고 로라공주 인형도 찾았어요. 정리를 열심히 하다 보니 잃어버린 줄 알았던 장난감들도 하나하나 찾게 되었어요. 정리가 끝난 방에서 엄마와 예린이는 인형들과 재미있게 병원놀이를 할 수 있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나서 제자리에 잘 정리해두면 언제든지 내가 놀고 싶은 장난감을 찾기가 아주 쉽답니다. 그럼 캔디 할머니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